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교사담 에디터 서울대 교육학과 엄문영 교수입니다.
아, 네.
누구세요?
저는 도덕교사 김현섭입니다.
오늘 뭐 얘기할 건가요?
오늘은 진짜 짧게, 네, 오늘 지하철 타면서 준비한 주제 정말 짧게, 네, 요즘 아이들의 그 스마트폰 SNS 사용 특징과 올바른 교육 방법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.
네. 길게만 해봐요. 너무 많이 사용한다 이거 아닌가요? <laughs> 우리 애들은 그런데.
네. 그렇죠. 정말 많이 사용하고요. 진짜, <laughs> 진짜 휴대폰을 줬을 때 그 행복해하는 표정이 보면 정말 아이들의 정말 큰 행복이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중에서 저는 좀 약간 SNS, 약간 인스타그램 관련해서 좀 많이 얘기를 하려고 가져왔거든요.
네네.
왜냐면 제가 4월 달부터 아이들하고 같이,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일기를 쓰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, 아이들하고 좀 소통을 더 하고 싶다는 생각에 아예 인스타그램을 아이들을 위해서 계정을 만들었습니다. 아예 쉬고 있었어요, 그 전까지는.
소통하는 건가?
네, 그쵸. 그 전까지는 아예 SNS 자체를 제가 좀 끊은 지 한 4, 5년이 됐었고, 간만에 다시 아이들하고 놀려고 시작을 하고, 이제 저희 학교 아이들, 제가 가르치는 반 애들 거의 다 팔로우를 받아줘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. 거기서 <laughs> 보이는 많은 특징들이 참 재밌기도 하고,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
참 열심히 한다. 최고. 네, 그래서요?
네. 일단 요즘 아이들의 특징 진짜 짧게 생각을 해봤는데, 요즘 아이들은 휴대폰 쓸 때, 그러니까 SNS라는 걸 할 때, 옛날에 되게 핫했던 페이스북은 거의 그냥 이제 망한, 거의 쓰지 않고요. 카카오톡도 정말 생각보다 너무 안 합니다.
왜요?
그리고
카카오톡 안 해요? 별로?
네, 인스타그램에 메시지가 있거든요. DM, 다이렉트 메시지.
아, DM.
네, 그걸로 모든 것을 해결하고, <laughs> 그게 정말 모두의 소통망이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카카오톡이랑 문자 관련해서는 정말 <laughs> 학부모님께서도 좀 아셨으면 좋겠는 게, 많은 담임 선생님들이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되게 중요한 공지사항을 전달을 많이 하시거든요.
네.
물론 당연히 만나서도 하지만 그래도 놓치기 쉬운 것들은 한 번쯤 더 알려주는 그런 친절한 서비스가 <laughs> 다 있는데, 안 읽는 애들이 늘 안 읽어요. <laughs> 근데 그 친구들이 보면 늘 실수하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저희 반 애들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서 좀 교육을 많이 했거든요.
네네네.
문자에 무조건 답장하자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나아지긴 했는데, 카카오톡이나 문자를 거의 안 보고 인스타그램이라는 SNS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.
그러니까 학부모, 근데 초등 학부모인데 학부모 입장에서 선생님들이 그런 게 좀 우려되는지 알림장 있잖아요.
네.
그것도 사실은 알림이로 오긴 오는데 한 번 더 하시고 이제는 사인을 받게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사실 초등학교 학부모들 중에서도 바쁜 학부모님들 좀 신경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교육활동 차질이 되죠. 그런, 예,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나중에 그렇게 하면, 예,
그렇죠. 네. 생각보다 학교에서는 많은 소식을 주는데 이게 회신이 안 될 때가 좀 많죠.
맞아.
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그 피드라고 하는 게시물은 거의 올리지 않고, 피드는 이제 삭제하기 전까지 영원히 남는다는 특징이 있죠.
아, 네.
근데 스토리, 24시간 후에 자동으로 사라지는 그 스토리를 주로 올립니다.
음,
근데 이게 좀 이게 또 막 좋아요 수 같은 게 노출되고 이런 게 부끄러워서 아이들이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좋아요 수가 어찌 보면 또 인기의 척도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부끄럽고 민망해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또 신기하게 애들 모자이크와 초상권 개념이 진짜 애들이 엄청 이게 또 있거든요.
어.
이게 너무 신기해요. 왜냐면 또 굉장히 자극적으로 SNS를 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정작 그 초상권 개념은 진짜 확실해서 같이 찍은 사진 무조건 허락받고 올리고, 그리고 모자이크 다 해주고.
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요즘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.
응.
온라인상으로. 근데 이제 초상권 얘기하셔서 그런데 이런 뭐 활용의 윤리성이나 아니면 copyright 이런 거 교육을 따로 해요?
네.
중학교. 또 윤리 선생님이잖아. 어떻게 그런 거, 어,
하죠. 하는데, 이게 교과마다 조금씩 다 그런 정보와 교육이 범교과 교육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은 이제 하지만, 그거를,
어. 근데 애들이 그러면 알아서 조금 또 알고 있는 부분이 있나 보네. 이 부분에도 민감하고.
그렇죠. 전체적으로는 알 것인데, 그런데 이제 저희 학교 폭력 예방 교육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하지만, 사실은 그것이 이제 그냥 학생 부장님이 하는 정도의 강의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굉장히 뭐 정말 그 해결 전문가의 외부 연수 강사를 불러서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학교마다 너무 사정이 좀 다르고, 그래서 하긴 합니다.
음, 음, 네네네. 알겠습니다.
하지만 그 교육의 질은 좀 굉장히 좀 조금 다르긴 하겠죠, 학교마다.
네네.
네. 그리고 정말 특징, 자기 특징 써주기라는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해요. 저도 이걸 이번에 보면서 애들이 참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했는데, 교수님 한번 저한테 하트 누르면 특징 써줄게라고 해보세요.
하트 누르면 특징 써줄게.
이런 걸 이제 올려요. 그럼 이제 하트를 누르면은 이제 교수님은 사진을 저한테 하나 보내주시고, 제가 교수님의 특징과 사진을 제 인스타 스토리에 24시간 동안 올려놓는 거예요.
예,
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수님 인스타그램 아이디라면 엄문영이다, 뭐 교수님이다, 밥을 잘 사준다, 뭐 친해지고 싶다, 재밌는 듯 점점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특징이라기보다는 주로 긍정적인 칭찬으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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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특징은, 그럼 홍보를 해주는 거네, 일종의.
홍보 겸 약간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친구 관계를 그렇게 좀 맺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또 그 친구는 자기 특징 보고 막 마음에 들어하고.
진짜 이런 거 알아야 돼. 나 우리 애들 곧 뭐 중학생 될 텐데, 어.
네. 그러니까 굉장히 또 어찌 보면은 다른 사람의 평가와 다른 사람이 보는 나의 모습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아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정말 딱 맞는 활동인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정말 그 자기를 알아봐달라는 활동이거든요. 그런 놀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 교수님도 그거를 좀 뭐 유치하다 싶긴 하지만 뭐 약간 어떤 서울대 친구, 그 재학생 친구가 해줬는데 뭐 정말 최고의 교수님이다. 교수님 수업이 제일 재밌음. 또 듣고 싶음.
아, 그러면 또, 예, 기분 좋죠.
이런 식으로 올리면 기분 좋잖아요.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노는 것이고, 저도 보다가 너무 신기해서 한 친구한테 제 사진 중에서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해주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 이거 얘기하니까 SNS를 잘 쓰는 애들이 요즘 아이들 사이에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, 제가 한 연구에도 이런 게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2021년에 제가 부산시 교육청 종단 연구 데이터 가지고 했을 때 그때 코로나 시국이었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중학생들이 정신건강에 대해서 연구했는데 그 당시 SNS를 잘하는 애들이 친구 관계가 좀 돈독했다라는 거예요.
음,
왜냐하면 온라인상으로 많이 만나기 때문에.
음, 음,
그래서 그런 것도 요즘 왜 옛날에 우리 인기 투표 하는 식으로 반장을 뽑고 나면 뭐 몇몇 특징들이 있잖아요. 리더십이 있는 애라든지 아니면 뭐 외모가 훌륭하다든지 유머가 있다든지 그런 애들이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은 그 추가된 영역으로 SNS를 되게 적절하게 잘 쓰는 능력?
음,
이것도 능력인가 애들 사이에?
음.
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네.
그렇죠. 인기 많은 친구들이 보면 SNS도 또 잘하고 그러긴 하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그러한 특징들이 있고 인스타그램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, 어쨌든 오늘 얘기하려고 했던 게 그래서 보호자 분께서 한번 아셨으면 좋겠는 거, 같이 교육했으면 좋겠다 싶은 거 딱 두 가지가 있어요.
음, 네.
일단은 근데 이제 그런 인스타그램이란 다이렉트 메시지 속에서 애들이 되게 많이 싸우거든요.
어,
거기서 이제 특징 써주기 하다 싸우는 경우도 있어요. 왜 특징 그따구로 쓰냐 이런 식으로 해서 <laughs> 싸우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다이렉트 메시지가 연락처가 없어도 연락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이제 애들은 워낙 남들의 평가와 지금 감정이 막 폭발하다 보니까 왜 복도에서 뭐 꼬라보고 갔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쪽지 <laughs> 보내가지고 싸우거나, 네.
예, 예. 음, 질풍노도. 어,
근데 보면 온라인상에서 싸울 때 또 특징이 단체 채팅방을 만들기가 쉬우니까 단체로 채팅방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막 이제 품평회를 하거나 싸우거나 그런 다음에 교실에 와서 그냥 실제로 또 그냥 이제 신체적으로 싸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특히 이제 올해 중1 맞는 중1 애들이 좀 그걸로 많이 싸우더라고요.
어. 아니, 그럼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학부모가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래서 음,
뭐, 아이한테 직접적으로 이걸 주의를 좀 줘야 됩니까?
음.
뭐,
저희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이원장 선생님이나 교수님이랑 뭐 기타 좀 얘기를 했었는데, 사실은 이제 저희 반에도 보면 압수하고 금지하시는 부모님도 있고, 그냥 아예 SNS 자체를 하는지도 모르는 부모님도 있고, 그래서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
어, 그, 음,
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처음엔 압수를 생각을 했다가 사실은 압수하고 금지한다 해서 그게 아예 뭐 할 수 완전히 뭐 차단되는 것도 아니고, 하면 다 할 수 있거든요.
별일은 아니야. 내가 봤을 때.
뭐 친구 휴대폰을 빌려서라도 할 수 있는 것이고, 그래서 그렇다고 부모님이 또 이거를 뭐 몰래 부모님이 자녀를 뭐 팔로우해서 뭐 감시하거나 이런 것도 좀 웃긴 영역인 것 같고 사생활의 영역이니까요.
그러니까. 오픈해야죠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직접적으로 아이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학부모님들이 뭐 알아서 우리는 잘하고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위험하고, 그 다음에 너무 이상하게 한다고 추적하고 의심하는 것도 심각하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묻혀있을 때 더 문제가 있고, 아이하고 대화하면서 드러내고 넌 어떻게 하냐 그런 거는 안 좋은 것 같은데 적당히 알아서 잘하기를 믿는다라든지 그런 시그널을 계속 줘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너무 무관심한 것도 문제, 너무 과도한 과민한 신경?
음, 음.
이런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그러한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고 좀 믿어주시되 좀 정보와 교육을 틈틈이 같이 해주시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다이렉트 메시지로 친구들끼리는 절대 소통만 하고 싸우지 않도록 정말 가끔씩 진짜 잊을만 하면 좀 얘기해 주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, 설령 만약에 다이렉트 메시지로 누군가 나에게 가해를 했다, 언어폭력을 했다 하면은 요즘 애들이 또 초상권 이런 게 확실해서 캡처 같은 건 다 해둘 텐데 <laughs> 그런 걸 다 캡처해두는 것도 사실은 자기 방어를 위해서도 좀 좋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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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
그런 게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까 맨 앞에 얘기했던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를 너무 확인을 안 하거든요. 이 너무 확인을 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진짜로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금 필요한 21세기에 필요한 약간 그 공인된 소통망이잖아요. 문자와 카카오톡이 사실은.
맞아.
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너가 보고 싶을 때만 보거나 그런 게 아니라 확인을 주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이제 그 학급 단톡이라든가 그런 곳의 공지사항이 그냥 이렇게 자기가 귀찮으면 안 읽고, 이게 좀 사실 심해요. 귀찮으면 안 읽고, 그냥 길면 안 읽고 이런 게 심한데, 그래서 저도 이제 확인했다 답장 보내기를 이제 일부러 시키고 있는데, 그런 부분들, 뭔가 그런 공지 같은 글을 잘 읽도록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음, 음,
어쨌든 요즘은, 그러니까 물론 대면 수업을 하고 있지만, 온라인 수업이 아니라 우리는 대면 수업을 뭐 다 하고 있지만, 그래도 대면으로 전달할 수 없는 또 좋은 여러 내용들이 온라인상에서 가는데, 그거를 이제 온라인을 쓸 때 그냥 유흥 목적으로만 쓰고 전혀 이제 내용을 안 읽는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같은 교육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음. 네, 네, 좋습니다.
네.
진짜 짧게 한다고 그러고 또 길게 했잖아, 봐.
10분 정도예요, 그래도.
아니, 그래서 하여튼 요즘 SNS 사용하는 것 때문에, 그리고 태블릿 전자기기 사용하는 것 때문에 학부모님들 되게, 예, 골칫거리시죠?
<laughs> 하하하하. 하하.
정말 팩트인데, 지난 어저께 우리 와이프하고 이걸로 또 얘기했습니다. 우리 애들 태블릿 보는 거. 고민 많으실 텐데, 계속, 제가 생각할 때는, 부모님들도 조금 아이들 앞에서 너무 무방비하게 핸드폰 보고 태블릿 하고 뭐 전자기기 쓰는 것도 좀 조심하면서 같이 노력해야 될 것 같고요.
음.
부모나 애들이나 똑같습니다. 그런 거 하고 싶은 거는. 그래서 너무 애들 탓만 하시지 마시고 그런 걸 관련해서 비난하고 갈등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지혜롭게 얘기하는 건 오픈해서 드러내놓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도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거, 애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. 예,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뵙죠. 안녕.